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단의 끄떡없는 요한계시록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로 9강째입니다. 9강 제목은 새 노래는 이런 노래입니다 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새 노래는 이런 노래입니다. 그 이단들일수록 이 새 노래에 대해서 이 새 노래가 자신들의 노래라고 주장하거든요. 그런데 정작 요한계시록 본문은 이 새 노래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본문은 요한계시록 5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요한계시록 편지 전체를 이러한 그림으로 우리는 구성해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덧 저 밧모섬에서 요한이 경험했었던 일, 1장에서부터 3장 내용을 다 다뤘고요. 이제는 저 하늘색 내용, 요한이 하늘에서 경험했던 일을 말해주는 그 대목에 당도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에서 요한이 겪었던 일을 저렇게 얼개를 짤 수 있습니다. 보좌 주변 묘사, 그리고 예배에 대한 짧은 묘사가 이어지고, 근데 두루마리를 못 여는 문제가 발생하고, 그런데 어린 양이자 사자인 분의 출현으로 예배가 지속되더라. 그리고 끼어드는 두 사건이 있는데 일곱 인 사건, 그리고 일곱 나팔 사건이 끼어들고 예배는 지속되며 하나님의 통치가 선언된다는 내용으로 그 요한계시록 4장부터 11장을 아주 짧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뒤이어서 해야 될 작업들은 정말 내용이 그러한지 저 세부 내용들을 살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숲을 먼저 보고 그 다음 세부 나무들을 살펴보자는 전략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5장에 관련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부터 4절입니다. 여기는요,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하늘에서 보좌를 봤던 요한이 그 보좌를 묘사하고 하늘 예배를 또 짧게 묘사했는데 갑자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떤 문제냐 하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 펴거나 보거나 할 이가 없더라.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라고 요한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우리 하나씩 하나씩 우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손, 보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오른손이 성경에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보면, 먼저는 시편 9절에 보면 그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이라고 시편 20편 6절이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오른손은 구원과 관련된 손입니다.
또 시편 44편 3절에 보면 오직 주의 오른손과 팔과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여기서 구원이죠. 그것도. 그리고 시편 98편 1절에도 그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은 구원과 관련된 손임을 우리가 구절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봉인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일곱은 전체, 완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곱 봉인은 곧 완전한 봉인, 완벽한 봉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저 일곱 개의 봉인된 저 두루마리의 내용, 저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저 두루마리의 내용은 구원에 관련된 아주 중대한 사실이 적혀 있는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거기 보면 안팎으로 쓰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루마리 안쪽에도 글이 빼곡하게 써 있고 바깥쪽에도 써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 학자들이 연구해 본 결과 먼저는요, 이렇게 안팎으로 쓰였다는 표현을 통해서 그 종이가 당시에 대단히 고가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종이를 절약하기 위해서 앞쪽에도 쓰고 또 뒤쪽도 활용했다는 그런 의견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의견은 그 종이 안쪽에는 본론을 쓰고요. 그 바깥쪽에는 그 안쪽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에 대한 그 요약이, 내용 요약이 적혀 있었다는 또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서에 보면 에스겔서 2장 10절에도 이렇게 써 있죠. 그가 그 두루마리 책을 내 앞에 펴서 보여주셨는데 앞뒤로 글이 적혀 있고라는 내용을 우리가 에스겔서에서 요한계시록보다 먼저 에스겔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원에 관련된 하나님만 아는 그 비밀한 내용들이 그 두루마리 안팎으로 쓰였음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책, 그래서 책은 두루마리겠죠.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떼기에 합당하냐라는 질문이 우리가 보고 있는 요한계시록 5장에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합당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미 배웠었죠. 요한계시록 4장에서 거기 보면 네 생물의 찬양이 나오고 24장로들의 찬양도 나왔었는데 그때 24장로의 찬양에 보면 합당이라는 그 가사 내용이 24장로들의 찬양 속에 합당이라는 단어가 이미 나와 있었고 우리가 확인한 바 있습니다. 오늘 또 합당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우리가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라는 구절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걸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쓰는 요한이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는지, 전체 요한계시록의 공간적 설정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당시 고대인들의 이제 우주관인데요. 저렇게 땅이 있고 땅 밑에 지하 세계가 있고 또 그 위에는 하늘과 또 하늘 위에 하늘에는 하나님이 사신다고 그렇게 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한 바와 같이 하늘 위, 땅 위, 땅 아래 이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서 세계를 이해했음을 알 수 있고 요한계시록도 이 구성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위나 땅 위나 땅 아래에 저 두루마리 펴볼 사람이 없어서 요한이 펑펑 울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 요한계시록 5장 5절에서부터 14절에 보면 어린 양이자 사자가 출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장로 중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라고 구절이 이어집니다. 여기도 살펴보면 여기 24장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4장에서 살펴봤던 24장로의 찬양을 다시 한번 여기에 인용해 보겠습니다. 그때 이렇게 찬양했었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그러니까 24장로들은요, 누가 합당한지 알아요. 누가 합당한지 이미 찬양했기 때문에 누가 합당한지 아는 존재들이 24장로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분석해보면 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은 존재가 누군지도 우리가 확인해 봐야겠죠. 저기 24장로들의 찬양에 나오는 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신 분은 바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1장에서 확인했었던 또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옛적부터 계신 분께 구름을 타고 승천하셔서 그 옛적부터 계신 분으로부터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이양받으신 그 인자가 곧 저 요한계시록 4장 11절에 나오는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신 분, 합당하신 분입니다. 즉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저 합당하신 분임을 다니엘서 7장을 통해서 또 요한계시록 4장의 24장로들의 찬양 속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찬양에 이어지는 저 초록색 글씨로 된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라는 구절은 우리가 골로새서에서 확인했었죠.
우리가 골로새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6, 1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만물이 창조되었음을 바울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다 예수로 말미암고 그 예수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예수께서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예수 안에 함께 섰다 라는 골로새서의 위대한 시가 바울을 통해서 이제 표현되었죠. 그래서 이상 내용을 통해서 합당하신 분은 승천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영광과 나라와 권세를 이양받으신, 그리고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합당한 분이심을 저 찬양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을 통해서 알고 있는 24 장로들 중에 하나가 펑펑 울고 있는 사도 요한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울지 말라. 그런데 이때 24 장로가 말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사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막상 사자라고 들었던 사도 요한이 눈으로 보기에는 죽임당한 어린 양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것이죠. 듣기로는 유다의 사자였는데 보기로는 도살당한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역설적인 표현 방식을 요한계시록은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보기로는 도살당한 어린 양인데 듣기로는 강력한 사자고, 이렇게 정반대되는 이미지들을 겹쳐놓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기술 방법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왜 사자라고 말했느냐? 이건 창세기 49장 8절부터 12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12 아들들을 축복할 때 그때 유다에 대해서 사자라고 이야기했고 그 유다에서부터 예수님의 계보가 이어졌죠. 그 유다의 계보가 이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유다에 대한 축복 뒤에 보면 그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가 실로에 오시기까지 만민이 그에게 순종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이제 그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듣기에는 사자였으나 보기에는 어린 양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 그 구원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셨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오늘 영상의 제목이기도 한 새 노래가 등장했네요. 그 새 노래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라는 노래 가사입니다.
여기 24 장로들이 또 찬양하는 건 합당이 또 나왔네요. 찬양과 합당, 합당하신 분에 대한 찬양. 그리고 이번에는요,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라는 노래 가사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제사장에 관련돼서는 제가 이미 앞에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었죠. 요한계시록 1장 5절 상반절에 보면, 거기 보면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우리인 것이죠. 즉 AD 1세기로부터 시작된 교회가 하나님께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던 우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삼으실 것이다 아니었고요. 삼으셨다. 이미 그 사람들이 나라와 제사장이 되었다는 내용을 요한계시록 1장 5절에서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새 노래의 가사에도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라고 되어 있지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실 것이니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시제를 확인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삼으셨으니, 삼으신. 전혀 미래 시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천지인들은 자신들이 제사장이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만 사실은 제사장이 되는 길은 이미 2000년 전부터 열려 있었고 하나님의 신실한 교회가 되는 것이 곧 나라와 제사장으로서 사는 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람들을 피로 사서 저희로, 저희가 라는 그 이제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 구절들 속에서 어린 양이 피로 사신 저희는 누구일까요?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읽어봤던 대로 아주 쉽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저 어린 양이 피로 사신 저희가 곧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이 교회를 핍박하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지금 두려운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크나큰 범죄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구절들을 보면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다라고 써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사람들이 곧 교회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1장 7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는, 저 에베소서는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거든요. 그 교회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따라서 저 새 노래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피로 구원받은 교회에 관련된 내용이 저 새 노래의 내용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 노래는 이단들이 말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 자신들을 위한 노래가 아니고요. 이미 2000년 전부터 시작된 구원, 교회에 관련된 내용이 곧 새 노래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 보면 왕노릇 하리로다라고 번역된 구절이 있는데요. 근데 다양한 그 필사본들을 보면, 손으로 쓰였던 다양한 필사본들을 보면 다수의 사본들에서 저 왕노릇 하리로다를 이렇게 써놓은 사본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미래 시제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 시제로 된 사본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왕노릇 하리로다가 아니라 왕노릇 하고 있다. 이미 교회가 왕노릇 하고 있고 나라와 제사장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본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 내용도 보겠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만만이요 천천이라는 얘기는 정말 많다는 얘기죠. 만도 상징적으로 많음의 의미가 있고 천도 상징적으로 많음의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성으로 가로되, 큰 음성으로 가로되, 그러니까 그 보좌와 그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그 많은 천사들의 음성이 이제 노래를 부르는 것이죠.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라고 막 노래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그 천사들의 노래에 화답하듯이 또 내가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니 네 생물이 이제 아멘 하고 이제 화답하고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는 장면이 이어지죠. 이 장면을 잘 보면 약간 수면에 돌을 던져서 파문이 그려지는 것 같은 형상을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좌가 있고요. 보좌 주변에 이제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있고 또 그리고 많은 천사들이 지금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노래를 보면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송 총 7가지의 가치들이 지금 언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7가지의 가치들이 언급됐던 이 노래 가사는 천사들이 불렀던 찬양이었죠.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찬송, 존귀, 영광, 능력 네 번이 반복됩니다. 이 네 번 반복되는 것은 모든 만물의 찬양이었습니다. 7은 천사와 관련이 있었고 4는 모든 만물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좌로부터 파문이 일었던 그 찬양은요, 이제 마침내 모든 만물에 이르도록 확장된다는 것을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즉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모든 만물을 덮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일곱이 관련된 것은 천사가 곧 교회를 관할하는 천상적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모든 만물의 찬양이 숫자 넷으로 표현된 것은 그 숫자 넷이 또 전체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5장을 지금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6장으로 넘어가는데 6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되죠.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6장 내용은 다음 주에 살펴볼 것인데요. 우리가 딱 하나만 확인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여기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면 저 두루마리 안쪽 내용을 볼 수가 있을까요? 대단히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그죠? 저기 있는 일곱 가지 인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다 떼기 전까지는 저 두루마리 안에 무슨 내용이 쓰여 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을 꼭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즉, 첫째 인을 뗀다고 해서 저 두루마리 안에 있는 계시의 내용을 확인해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일곱 인이 다 떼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을 다 떼기 전에는 속 내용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다음 주 우리가 또 6장을 배울 때 또 중요한 사실이 될 겁니다. 꼭 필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또 여기까지입니다. 새 노래는 이런 노래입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새 노래는 다름 아닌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된 구원과 또 그 구원을 통해서 나라와 제사장이 된 또 왕노릇하게 된 교회에 관련된 찬양이 곧 새 노래였음을 요한계시록 본문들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단에 끄떡없는 요한계시록 공부는 다음 주에 요한계시록 6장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기탄 없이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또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